송중기님의 드라마와 광고 수익을 모두 합한 상반기 총수입은 바로
안녕하세요, 스타TV입니다. 최근 배우 송중기님의 드라마 출연료가 화제를 낳고 있는데요. 따라서 오늘은 송중기님의 드라마 출연료는 과연 얼마 정도인지 파헤쳐보겠습니다. 얼마 전 엠넷 TMI 뉴스에서는 스타들의 2021년 상반기 수익 베스트 11이 공개가 됐는데요. 그 중에서 송중기님은 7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7위는 송중기님입니다.
아니, 현장에서 너무 잘 챙겨줘서 사람들을.
함께 일해본 사람들은 모두 하나같이 칭찬하는 배우 송중기님. 빛나는 외모 칭찬이냐고요? Nope. 이 미모보다 빛나는 인성 칭찬이
안녕하세요. 배우 송중기입니다.
송중기님 인성 스타 인정이네요. 송중기님은 올해 상반기 안방극장에도 큰 돌풍을 불러일으켰죠.
안녕. 나는 이탈리아에서 빈센조 까사노라고 해.
빈센조에서 카리스마와 유머를 동시에 겸비한 마피아 변호사 빈센조 역을 맡은 송중기님. 모든 감정을 비춰내는 눈빛 연기부터 듣는 순간 심장을 부여잡게 마성해 보이죠.
목소리가 너무 좋아.
지퍼라이터를 딸깍거리며 매력을 배가시 시청률이 안 오를래야 안 오를 수가 없어.
송중기님의 드라마 회당 출연료는 김희애, 현빈, 이병헌보다 많은 수준인데요. 드라마 부부의 세계로 2020년을 빛낸 탤런트 1위에 등극한 김희애님은 회당 출연료로 약 8천만 원을 받은 것으로 알려졌고, 현빈님은 사랑의 불시착에서 1억 5천에서 1억 7천만 원을, 그리고 이병헌님은 미스터 선샤인에서 회당 1억 5천만 원을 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럼 과연 송중기님의 드라마 출연료는 얼마나 될까요?
그렇다면 빈센조 송중기님의 통장 잔고에 얼마나 도움이 됐을까요? 송중기님이 과거 드라마 아스달 연대기에서 받은 출연료는 회당 1억 8천만 원이었는데 빈센조에서의 회당 출연료는 약 2억 원일 것으로 추정. 총 20부작인 드라마 빈센조 송중기님이 벌어들인 수익은 약 40억 원.
드라마 아스달 연대기에서 회당 출연료가 1억 8천만 원으로 알려진 송중기님은 지난 상반기에 방영되며 화제를 모았던 빈센조에서는 회당 2억 원을 받은 것으로 밝혀져 20부작 동안 약 40억 원의 수익을 올렸다고 하네요. 정말 입이 떡 벌어지는 어마어마한 출연료, 정말 부럽습니다.
또 현재 6개의 광고 모델로 모델료 6억 원 기준 상반기 광고 수익만 30억 원이 예상된다. 송중기님의 드라마와 광고도 합한 상반기 총수입은 무려 약 70억 원.
또한 송중기님은 광고료 수입도 엄청난데요. 올해 상반기에만 광고 6개를 따내며 광고 모델료로만 약 30억 원을 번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따라서 배우 송중기님이 올 상반기에만 벌어들인 수입은 약 70억 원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한편 송중기님은 최근 JTBC 드라마 재벌집 막내아들 출연을 확정지었는데요. 재벌집 막내아들은 재벌 총수 일가의 오너리스크를 관리하는 비서가 재벌가 막내아들로 회귀해 인생 2회차를 사는 판타지 드라마로 내년에 방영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앞으로도 송중기님의 멋진 활약 기대할게요. 이 밖에 금년 상반기 수익 베스트 11, 1에서 3위에는 회사 주식으로 큰 수익을 창출한 엔터테인먼트 회사 대표 방시혁, 박진영, 이수만이 차례로 이름을 올렸고 스포츠스타 류현진, 손흥민, 김연경, 그리고 가수 아이유, 블랙핑크 등이 차트에 랭크됐습니다. 이상 스타TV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